진영 필러스 오브 골드 1시에 위치했던 파란색 테란 이신형 선수의 진영이었고요. 현재 보이시는 진영은 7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스칼렛 선수의 진영입니다. 스칼렛! 자, 이신형 선수와 스칼렛 선수의 경기. 이신형 선수 화면에서 사라졌습니다. <laughs> 신형이라는데? 아, 캠에서 신형이라는데, 신형이? 아, 스칼렛 선수 그리고 이신형 선수. 자, 두 선수는 현재 북미에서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앞마당 멀티 펼치고 이후에는 산란못, 이신형 선수는 사신더블. 어제 경기를 좀 생각해보면 이신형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도 군공 트리플을 빠르게 준비하면서 최적화에 신경을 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BGM 좀 틀어줘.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이거. 아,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는 BGM이 쉬지 않고 나오는 것처럼 들리실 수 있는데, 아, 제가 계속 유튜브에서 일일이 틀고 있는 거예요. 아, 너무 귀찮아요 이거. 앞마당 쪽에 일벌레 붙여주고 있고요. 사신한기 먼저 나왔습니다. 사신더블 시도하고 있는 이신형. 아, BGM 마마무로 해달라고요? 아, 그럼 잘릴 수도 있습니다. 아, observing이 귀찮아요. 브금 트는 게 귀찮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거는 저는 그냥 observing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제가 그냥 집중해서 이렇게 observing 하면서 딱딱 적재적소 보여드리는 게 낫지. 아, 좀 불편합니다. 자, 사신. 자, 세 번째 연결체 준비하고 있는 스칼렛. 이신형 선수 군수공장 트리플 역시나 최적화에 좀 신경을 쓰겠다는 생각이죠. 사신한기로 계속 정찰하고, 자, 저글링과 여왕들.
그리고 군수공장 이후에는 우주공항까지 기술실 달아주면서 swap하고, 상대방이 바퀴를 찍게 되면 순간 밴시를 찍을 거고, 만약에 그냥 무난하게 링 찍는다 싶으면, 일벌레 찍는다 싶으면 바로 swap 통해서 찍는 게 아니라 바이킹을 준비하면서 근처에 있는 대군주를 잘라줄 겁니다. 그리고 이신형 선수가 정말 무서운 게 이 트리플 타이밍 가져가는 속도나 건물 올라가는, 그리고 업그레이드 타이밍에 맞춰서 진출하는 타이밍이 일품이에요. 사신으로 꼼꼼하게 정찰하고 있는 이신형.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그래도 밴시를 그냥 찍습니다. 약간의 패턴을 좀 달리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 자, 화염차 2기. 자, 일벌레 3기를 잘랐습니다. 그리고 화염차 계속 찍고 밴시를 일단 한 기 준비했어요. 근데 이신형 선수가 화염차를 8기까지 찍고 있고, 아까 2기는 잡혔기 때문에 그거 제외하면 현재 6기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311 이후에 511, 그리고 공학연구소도 2개 바로 준비하고요. 밴시는 공격을 가지 않고 그냥 수비적인 움직임을 취해주고 있습니다. 자, 저글링. 애초에 자리 잡고 공격하게 되면 저 바위 때문에 저그 선수들이 좀 불편함을 겪기 때문에 애초에 저글링 있을 때 딱히 할 일 없을 때 바위를 깨주면서 중후반을 대비하고 있는 Scarlett 선수. 네 번째 부화장까지 준비, 링링 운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신형 선수는 01업 방일업 업그레이드 되는 타이밍과 투탱크 완성되면 의료선 2기 함께 동원해서 공격을 하게 될 텐데, Scarlett 선수가 첫 번째 공격 타이밍을 얼마나 깔끔하게 막아낼 수 있느냐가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신형 선수가 Scarlett 선수의 병력들을 잡으면서 그대로 경기를 끝낸다거나, 혹은 Scarlett 선수가 완벽하게 수비를 해낸다고 하면 Scarlett 선수가 좀 더 유리할 거고, 경기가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뚫려버린다 하면 그대로 뭐 게임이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비슷하게 싸운다? 그러면 이신형 선수가 좀 더 나아요.
대부분 여왕까지 다 자르면서 막힐 거기 때문에 비슷하게 싸우는 거는 스칼렛 선수보다는 이신형 선수가 좀 더 나은 분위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탱크 생산되고 있고요. 자, 01업, 방일업, 전투방패 업그레이드까지 완료되는 타이밍에 진출하는 이신형. 화염차로 점막 제거. 근데 스칼렛 선수 점막 어마어마하게 넓혀주고 있죠. 진출 타이밍, 그리고 진출하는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신형 선수 조금씩 조금씩 점막 제거. 원신고리 진화 업그레이드가 되려면 시간이 좀 더 필요하기 때문에 스칼렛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큰 위기 상황입니다. 해병. 자, 이신형 선수도 급하진 않아요. 자, 일단은 뒤쪽에 후속 병력들 달려오고 있고, 자, 스칼렛 뒤쪽에 저글링! 오! 자, 이거 잘라야죠. 자, 스칼렛 선수도 약간 뒤쪽에 병력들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흠칫 놀래서 뒤쪽으로 뺐는데, 자, 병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자, 기갑병도 배치되어 있고요. 자, 원심고리 진화 끝났습니다. 스칼렛 선수 한번 달려들려고 하고 있어요. 자, 포지션 자체는 싸먹는 구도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이신형 선수. 자, 해병 뒤쪽으로 빼다가 맹독충에 받칠 수도 있습니다. 자, 제일 위기 상황. 자, 해병. 자, 여왕이 많아요. 스칼렛 달려듭니다. 자, 뒤쪽에 추가되는 해병. 자, 합류 타이밍은 나쁘지 않은데 싸먹히는 구도거든요. 자, 이신형 뒤쪽에 합류 타이밍 너무 좋았어요. 자, 해병. 자, 계속해서 컨트롤. 이신형 한순간에 병력들, 자, 합류시켜주면서 스칼렛 선수의 병력들을 쌈에 쌈으로 줄여주기 시작하거든요. 아, 랠리 찍고 계속 내려옵니다. 이신형 여기에서 교환. 야, 여왕이 아직은 많이 살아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걷어내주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밀립니다. 밀려요. 아, 이신형. 자, 오늘 경기에서도 완벽한 공격 타이밍 잡아주면서 이신형 선수가 타이밍이 더 날카로워진 게 예전에 스타1 때처럼 뒷병력 합류하는 타이밍이 아트로 변했거든요. 자, 이신형 선수가 첫 번째 경기 승리를 거두면서 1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와, 이신형.
오늘도 중계 화이팅입니다.
아이고, 스투 왕초보님 1개월 구독, 아니 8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복 받으시고요.
첫 번째 병력들 싸먹는 구도까지는 좋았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런 경기를 과거 스타크래프트 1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뭐 대부분의 뮤탈리스크 저글링으로 해병들 싸먹을 때 테란의 병력들이 뒤쪽에서 추가되면서 같이 쌈을 먹으면 테란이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는데, 이신형 선수가 그 상황들을 계속 계속 스타2에서 접목을 하면서 뒷 병력 합류를 너무너무 잘해주고 있죠. 첫 번째 경기는 이신형 선수의 완벽한 승리로 장식이 됐고, 이제 두 번째 경기는 스칼렛 선수가 선택한 자가나타에서의 경기입니다. 스칼렛 선수는 과연 이신형 선수에게 1대1로 두 번째 매치로 넘길 수 있을지. 1대1까지는 그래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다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들 늦게 오시는 것 같아. 어제 경기에 이어서 이신형 선수 오늘도 최적화 타이밍 기가 막혔고, 스칼렛 선수도 뒤쪽에서 싸먹는 구도 만드는 것까지 정말 좋았거든요. 자, 준비 완료됐습니다. 경기 바로 만나보시죠. 고고싱. 자가나타 7시에 위치한 파란색 테란 INnoVation 이신형 선수의 진영입니다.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진영, 자가나타 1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스칼렛 선수의 진영입니다. KaiZi Gaming이 1대0으로 앞서가고 있고요. 네, 이신형 선수 모습을 드러냈어요. 스칼렛 선수는 얼굴이 안 보이는데? 칼날 여왕처럼 보이는데요? <laughs> 자, 이신형. <laughs> 아니, 나 왜 선수 이 캠 켜서 화면 나오면 대부분 왜 졸려 보일까? 캠 키고 게임할 때 제일 피곤해 보이는 선수가 전태양 선수. 오늘 이신형 선수 엄청 피곤해 보이는데요? <laughs> <laughs> 건설 로봇 서치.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원병영 짓고 건설 로봇 서치를 보내죠. 저글링이나 혹은 바퀴 빌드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초반에 상대방의 빌드 안전하게 확인하고 경기를 준비하는 그런 움직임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신형 선수는 첫 번째 경기에서도 군수공장 트리플 최적화 타이밍 맞춰가면서 쉽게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에서도 그와 비슷하게 준비할 것 같고요. 이신형 선수 자취를 갖췄습니다. 자, 신형이. 자, 신형이가 대신 캠 화면에 보이고 있어요. 우리 신형이 등장했습니다. 오, 깜짝이야. 적당히 좀 해라님 도네이션 3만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의자를 좀 뒤쪽으로 제껴볼까요? 자, 사신한기 정찰. 자, 도네이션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이신형 선수 이번에도 군공 트리플이에요. 자, 사신한기 계속 정찰 꼼꼼하게 해주고 있고, 세 번째 멀티를 12시 쪽으로 준비하고 있는 Scarlett 선수입니다. 이게 선수마다 약간의 성향이 있는데 이 세 번째 부화장의 위치가 센터 쪽을 좀 경유한다 하면 공격적인 움직임, 거의 뭐 바퀴 타임 잡아주거나 그럴 때 많이 활용을 하는데, 이렇게 Scarlett 선수처럼 12시 쪽에 세 번째 부화장을 먼저 준비한다? 좀 수비적인 움직임을 선택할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자, 여왕 화염차 계속 제거를 해주고요. 첫 번째 경기 양상과 비슷할 것 같아요.
이신형 선수 화염차로 점막 제거 혹은 압박만 가해주면서 이후에는 311 또 511 01업 방일업 전투방패 업그레이드까지 타이밍 맞춰서 들어오려고 할 겁니다. 부화장에서 번식지로. 첫 번째 경기 때 보면 확실히 원심고리 진화 업그레이드 타이밍이 좀 늦기는 했지만 그래도 타이밍 자체는 나쁘지 않았었는데, 이신형 선수의 뒤쪽 추가되는 그 합류되는 병력이 정말 많았고 타이밍도 좋았고 그러다 보니까 순간 밀려버렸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Scarlett 선수가 첫 번째 경기와 비슷한 타이밍에 나올 거라는 걸 알고 있겠죠. 이신형 선수가 지금 준비하는 빌드 자체가 아예 00 트리플로 내가 이거 해도 뚫을 수 있어. 최적화 내가 어마어마하게 잘 맞춰줄 수 있어. 극강의 최적화를 보여주고 있는 이신형 선수이기 때문에 Scarlett 선수 계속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언제 치고 나올지는 대략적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투탱크와 공업, 방업, 전투방패 업그레이드 딱 되는 타이밍이니까 지금으로 한 1분 정도면 진출 타이밍 잡지 않을까 싶고요. 탱크는 대신 이번에는 지뢰 준비하고 있는 이신형 선수예요. 네 번째 부화장의 위치 확인했고요. 무기고까지 준비합니다. 자, 공이업, 방위업도 쉬지 않고 눌러주겠다는 생각이죠. 자, 의료선 두기 뒤쪽으로 돌아가고 들어가는 척하고 일단 들어가지 않습니다. 점막 제거에 힘을 좀 실어주겠죠? 자, Scarlett 선수, 자, 병력들 움직임, 센터 쪽에서 이 두 기의 의료선 잘라주는 움직임을 취해주는데 의료선! 우! 자, 아슬아슬했습니다.
자, 이신형 선수 천공지뢰 업그레이드, 그리고 6시 쪽에 네 번째 사령부도 지어주기 시작하는데요. 점막 제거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점막 제거 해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 상대방의 병력들 움직임을 좀 봉쇄하는 것도 있지만 결국에는 본인의 진출 경로를 확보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신형 선수가 11시 쪽으로 견제를 가기보다는 이제는 좀 센터 싸움을 하게 됐을 때는 점막이 없는 진영으로 최대한 움직임을 가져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의료선 두 기를 이용해서 저 일벌레 10개나 잡았어요. 은근히. 그래서 지금 이 센터 쪽 3시 진영 쪽으로의 점막이 펼쳐지지 못하고 있는데, 반면 지금 9시 쪽 진영으로는 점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있죠. 굳이 이신형 선수는 진출하려면 저 점막 쪽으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당연히 센터 쪽 경유해서 지금 이 다섯 번째 부화장, 오! 지뢰 대박! 와! 야, 지뢰 어마어마하게 대박 났습니다, 방금. 자, 이신형 인구수 어느덧 190, 스칼렛 선수 150대입니다. 자, 오늘도 지뢰는 열일을 하고 있고요. 지뢰. 자, 그리고 기가병. 자, 공이업 방위업 업그레이드까지 끝났습니다. 스칼렛. 이거 완전 위기인데요. 자, 아무리 저글링과 맹독충이 많다고 하더라도 이거 자, 막는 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기가병, 지뢰, 지뢰! 오! 자, 스칼렛 선수도 지금 병력 다 짜내서, 아니 자원 짜내서 병력 찍은 거거든요. 치고 올라가는 이신형, 해병 불고, 여기에서 그냥 던집니다. 자, 하지만 밑에 병력이 많거든요. 와! 야, 이신형. 와, 스칼렛 선수의 병력. 자, 양쪽으로 들어가서 일단 뮤탈리스크 거의 다 자르는데 성공을 했고, 이거 맹독충이 없으면 막아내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03업, 방삼업 업그레이드도 바로 눌렀습니다. 자, 공격 가면서 할 거 다 하고 있어요. 자, 뮤탈리스크가 추가 생산. 근데 일단은 다섯 번째 멀티까지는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기는 한데, 뭐 11시 멀티는 아직 일벌레를 붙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4개의 멀티를 돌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해병 불곰. 자, 역시나 해병 불곰 지뢰. 자, 또 이끌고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신형 선수는 시간을 안 주죠. 이러면서 멀티는 하나씩 더 늘어나서 이제는 저그보다 인컴 자체도 자, 앞서기 시작합니다. 계속 치고 올라가는 이신형. 자, 이신형 선수에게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뒤쪽에 자원적인 타격을 계속 줘야 되는데 이신형 선수가 계속 생산되는 즉시 병력들 공격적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뒤쪽으로 병력 돌리는 것도 쉽지 않죠. 아, 컨트롤 따윈 필요 없다. 어차피 물량으로 찍어 누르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이신형. 아, 이렇게 컨트롤 안 하는 선수가 있나요? 아, 계속 저글링과 맹독충으로 병력 소모를 해주고 있긴 하지만 이신형 선수 그냥 본진 쪽에서 랠리 찍어놓고 해병 불곰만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막기 힘들어 보이는데요. 아, 해병. 자, 컨트롤. 자, 맹독충. 아, 이거 스칼렛 GG 나올 것 같습니다. GG! 자, 이신형 선수가 스칼렛 선수에게 2대0으로 승리를 거두고 KaiZi Gaming 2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합니다.